자, 오늘은 현 시점에서 가성비가 너무 좋은 태블릿들이어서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는 게 좋을걸. 네, 반갑습니다. 심플입니다. 오늘은 태블릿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현 시점에서 태블릿을 뭘 살지 고민을 하면 사실 선택지는 너무 많아진 것 같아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거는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 그렇다고 매번 아이패드 구입하고 매번 갤럭시 탭 구입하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학생분들, 또 직장인분들, 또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까지 모두 만족시킬 단 한 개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가성비. 가성비 기준으로 두 가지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요. 바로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인치 제품과 삼성 갤럭시 탭 에스 텐, 그중에서도 라이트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둘 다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지만 두 가지 제품의 매력은 정말로 달랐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가성비가 정말로 좋은 이 두 가지 제품, 어떤 분들이 어떤 제품을 구입하면 좋을지 제가 한 번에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아직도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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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진짜 여러분 구독 좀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안 될까요? 첫 번째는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인치입니다. 솔직히 이 제품은 그냥 이름을 샤오신 패드가 아니라 가성비 패드로 바꾸고 싶을 정도로 가성비가 정말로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한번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는 제품인데요. 일단 가격부터 미쳤습니다. 현재 쿠팡에서는 저렴할 때 이십만 원대에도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본체랑 충전기가 들어있고 여기 있는 이 펜은 따로 구입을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살짝 아쉽죠. 하지만 펜슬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이 가격대 이 스펙 정말로 말도 안 됩니다. 디자인 살펴보면 십이 점 칠 인치의 대화면과 실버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무게는 육백 그램 정도로 십이 점 칠 인치 정도 태블릿의 평균적인 무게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딱 보면 이게 삼십만 원대라고? 라는 느낌이 먼저 들 거예요. 저렴한 제품 같은 느낌보다는 오히려 가격 대비해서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디스플레이는 이 가격대 정말로 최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쓰리 케이 큐에이치디 화질의 엘시디 패널이 들어갔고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까지 지원을 합니다. 다만 밝기는 사백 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어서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반사가 적다는 거, 특히 이 가격대에 백사십사 헤르츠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스크롤을 해보면 야, 진짜로 부드럽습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일한 단점이 밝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사무실이 되게 밝은 편인데 실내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아쉬운 점은 없지만 야외에서 사용했을 때는 확실히 좀 아쉬울 수도 있다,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능은 디멘시티 팔천팔백을 탑재를 했고요. 긱벤치 점수가 멀티 사천칠백 점대로 지피유 점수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원신 같은 게임도 높은 옵션으로 구동이 될 정도로 성능은 괜찮습니다. 삼십만 원대의 십이 점 칠 인치의 대화면 태블릿이 원신이 원활하게 플레이가 된다? 저는 진짜로 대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외에 웹서핑이나 유튜브 당연히 뭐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영상 같은 거는 당연히 화면이 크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을 거고요. 필기감은 아이패드 기본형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이상 제품이라든지 갤럭시 탭 써보신 분들은 아, 확실히 좀 아래구나 그런 느낌이 좀 드실 것 같고요. 다만 화면도 크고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좋다는 건 확실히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필기용으로 구입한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을 수 있는 태블릿이에요. 스피커도 제이비엘 쿼드 스피커가 들어가서 소리가 정말로 빵빵하고요.
빵빵하죠. 또 만 이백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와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도 지원하고요. 지피유도 들어가 있어서 내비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이게 중국 내수용 모델이라 한글화 작업이란 걸 좀 해줘야 되고요. 한글화가 되어 있는 제품도 있는데 그 제품을 구입하게 되면 가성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 제품을 구입하셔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글화 작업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처음에 제품을 받아보면 중국 어플도 많이 깔려있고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 가격대 이 정도 성능이면 아, 뭔들 용서를 못할까. 진짜로 가성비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갤럭시탭 에스 텐 라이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샤오신 패드 프로가 고성능의 괴물급 가성비 태블릿이라면 이 제품은 안정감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브랜드가 안정감이 있잖아요. 삼성 갤럭시 탭, 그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가격에 입문할 수 있는 갤럭시 탭입니다. 그리고 S펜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 디자인은 당연히 갤럭시 탭이기 때문에 이쁘고 깔끔합니다. 확실히 저렴한 느낌이 전혀 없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확실히 디자인은 깔 데가 없지 않나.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면 백사십사 헤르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십 헤르츠를 지원을 하고요. 십 점 구 인치의 화면과 육백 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어서 샤오신 패드 프로보다는 확실히 밝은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정도 화면 크기면 영상 보거나 인강 보기에도 충분하고요. 디스플레이 품질은 아쉬울 게 없는데 다만 반사방지 처리가 안 돼 있어서 조금 이 부분은 아쉽다. 성능입니다. 엑시노스 일삼팔공을 탑재를 했고요. 일상 작업은 문제가 없지만 고사양 작업에서는 확실히 아쉬움이 있습니다. 조금 비싸긴 하지만 비슷한 가격대의 아이패드 십일 세대와 비교하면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나는 편이에요. 하지만 뭐 필기나 영상, 가벼운 작업 시에는 당연히 충분합니다. 필기감은 S펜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필기 정말로 준수하게 가능하고요. 필압이나 반응 속도 모두 정말로 준수합니다. 때문에 이 제품은 성능이 조금 떨어지지만 확실히 좀 학생분들이 공부용으로 사용하거나 필기용으로 사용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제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렴한 제품에 S펜이 포함이 되어 있고 필기감 진짜로 마음에 듭니다. 필기용 태블릿을 찾으신다면 저는 이 제품 정말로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게다가 이 제품 갤럭시 탭이기 때문에 부가적인 장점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삼성 생태계 활용이 가능하고요. 칠 년 동안 안정적으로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고 또 삼성 공식 에이에스도 받을 수가 있겠죠. 또 얼굴 인식까지 지원을 하는 제품입니다. 다만 시야각이 조금 아쉬운 편이고 성능 자체가 그렇게 높은 태블릿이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게이밍용으로 구입을 하시거나 고사양 작업 시에는 확실히 아쉬울 수 있는 제품이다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파트, 두 제품을 비교를 하자면 누가 더 좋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 이 두 제품은 제가 추천드리는 목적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단 큰 화면이 필요하신 분들은 당연히 샤오신 패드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내가 필기감이 우선이다 하시는 분들은 에스 텐 라이트가 훨씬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위주로 봤을 때 내가 영상을 많이 본다, 샤오신 패드 추천드리고요. 내가 필기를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은 갤럭시탭 에스 텐 라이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게임 성능은 샤오신 패드 프로가 압살입니다. 에스 텐 라이트는 게임하기에는 확실히 아쉬운 제품이니까 게이밍용으로 구입하실 분들은 샤오신 패드 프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나는 태블릿을 오래 사용하고 싶고 에이에스가 안정적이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갤럭시 탭 쪽으로 가시는 게 좋겠죠. 가격은 샤오신 패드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 현재 가격이 더 떨어져서 쿠팡에서는 이십만 원대에 구입할 수도 있는 제품이고요. 에스 텐 라이트도 S펜 포함 가격이기 때문에 정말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빠르게 정리를 해볼게요. 샤오신 패드 프로는 화면 큰 게 좋다. 나는 영상도 많이 보고 고사양 게임도 자주 한다. 나는 브랜드보다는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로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는 필기를 많이 한다. 나는 인강이나 공부 위주의 사용자다. 나는 갤럭시폰을 사용 중이다. 나는 에이에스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갤럭시 탭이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정말로 간단한 것 같아요. 성능이나 가성비는 샤오신 패드 프로, 필기나 안정성을 생각한다면 갤럭시 탭 S ten 라이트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태블릿은 이렇게 뭐 스펙 노름보다는 내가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 만족도가 정말로 달라지는 제품이기 때문에 오늘 제품 참고하셔서 고민해 보시고 내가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서 또 내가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서 이 두 제품 중에 하나 골라보시면 정말로 가성비 있게 태블릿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 시점에서 정말로 가격도 많이 떨어졌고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태블릿들이기 때문에 한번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비싼 제품이 훨씬 좋겠지만 비싼 제품 좋아 보이는 거 한순간입니다. 지갑이 가벼워지기 시작하면 진짜로 속상해요. 그럴 바에는 내가 사용하는 목적에 맞춰서 가성비 있는 제품 사는 게 조금 더 심플하고 가성비 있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요? 아무튼 오늘 소개드린 제품들 영상에도 링크가 들어가 있고 고정 댓글에 제가 최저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가성비 태블릿 고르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제품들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지금까지 저는 심플이었습니다. 그럼 안녕.